때만 하기다.
오, 사, 삼, 이, 일.
원정대는 벨레다르의 신비를 고찰할 장소로 수도원을 건설했습니다. 근데 요즘 들어 신도들이 비밀스러워졌어요. 적대적으로 나오더군요.
불사짤.
경비병들이
어우, 쩔시 안 나와.
음,
너도?
불사짤.
벨크라이 대장이 무언가를 지키고 있어요.
생존기.
각 부관은 벨크라이의 전술을 보완하는 역할을 해요.
짤.
부관을 유인해 처치하세요.
어.
불사짤. 충파. 아, 저거 시안 나와. 다음 짓는. 불사짤.
와, 여기 그냥 더 정신 나갈 것 같아.
하고 다음 충파. 충파. 한 번 더.
못하도 못 막아. <laughs> 씨발, 이거 뭐냐 이거.
명사 그냥 녹색어긴 하네.
이건 명사수 그냥 레전드였음 그냥 씨발. 말 안 됐으면 진짜.
이거 밥이야. 뭔 말인지 알지?
밥 이렇게 많이 필요 없는데.
점프할 때 시작 깎았으면 그냥.
충파. 짓는.
충파. 행불.
뭔가 하나 있었지.
일 초. 백선. 충파. 폭망까지.
아, 진짜. 딱 당겼는데.
나 나갈 때만 가스키냐.
일로 갔다.
일 짤.
생기?
이 짤. 충파. 해방.
잘 빠진 거.
일 짤. 이 짤.
대맞지?
어, 진짜 아직 안 좋고.
한 번 더.
한 번 더.
필사 한 번 더. 일 짤. 붙는.
음.
하고 충파. 일 짤.
쪽.
보진 않을 듯.
이 이상 전력을 깎아내긴 어렵겠네. 당장
행째.
딱.
불사제. 비제.
죽기.
행째. 불사제. 비제. 탱커.
됐어.
도끼. 탱커.
아, 씨발.
한 번 더.
어, 진짜.
기사, 기사.
이석기 많다.
이 이상 전력을 깎아.
불사.
도끼.
죽기.
탱커. 불사.
나타나 있다.
밟았어. 불사. 도끼.
죽기.
오른쪽으로.
죽기. 죽기.
불사. 탱커. 암죽기.
죽기.
불사. 앵커. 왼쪽으로. 빠지자. 도끼. 불사. 앵커. 앵커.
죽기.
도끼.
매즈 하면 좋고 지금.
왼쪽 거.
불사. 어, 넘어갈게. 어, 좀 개인풀하고 죽기 짤.
네.
불사 짤. 행짤. 도끼 짤.
죽기.
골목 풀린다.
오는 중.
도끼 짤.
기.
술사.
불사 짤. 조금 뺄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도끼 짤.
죽기.
불사 짤.
탱.
행짤.
<clears throat> 탱. 죽기.
도끼 짤. 불사 짤. 행짤. 왼쪽으로. 도끼 짤.
네. 점.
불사 짤. 행짤. 올라갈게. 도끼 짤.
죽기.
불사 짤. 왼쪽으로.
탱.
도끼.
죽기.
불사. 행.
탱.
도끼.
죽기.
불사.
오른쪽으로. 어, 이렇게 나와.
죽기 가볼게요. 죽기.
이거 문 열리는 거 조심.
술사, 술사. 다음 탱.
죽기.
죽기. 술사.
불.
탱.
바로 가면 되고.
배달.
동글. 음.
벨크라이는 아라시의 영웅이요.
땡겨놨고.
수도원이 무슨 짓을 했길래 신성한 햇빛에 등을 돌리게 된 걸까?
술사. 양꾼. 죽기. 술사.
다음 두 번째 웨이브 대마지 준비.
네. 팽이에요. 땡겨놨고.
간다. 술사 짤부터.
죽기.
준비.
다음 세 번째 웨이브
양꾼.
둘 다.
술사. 음. 죽기. 죽기. 팽.
이 단.
술사. 죽기.
불빛 짤. 기다려.
자기 짤 확인.
하고. 오른쪽 사슬.
짤. 술사 둘. 하나. 둘. 흰눈.
네. 네.
흰눈. 하고 짤.
네.
짤. 네파. 들어 두 번. 하나. 둘 하고 짤. 충파. 충파. 해방. 짤 준비.
술사들. 하나. 하고 둘. 방출.
태풍함. 태풍, 태풍.
방출까지. 하고 짤. 발치제.
이거 근데 우리 원래 점사하기로 한 거 달 아니거든요?
이게 아 그거 캐스터 점사에서 그냥 찍어 놓은 거긴 함.
아, 내가
이번에 갠생기
발치면은, 발치면 안 볼 수 있어.
바꿔야겠다.
와도 되니까 갠생기 하나만.
좀 거북상 쓸 생각함. 아무거나 찍어 놓은 거야, 아무거나. 어차피 제가 쿨을 테스트했어서.
네, 지금 찍,
도끼 준비.
먹었다.
내가.
어,
아무 상관없음 근데 이렇게 되는 거.
그래.
왼쪽으로 살짝.
끝나고.
행 하나 먼저. 준비.
상처를 치유하리니. 이 망치의 힘으로 불꽃이 널 정화하리라.
행 하나 힐 하나. 행 하나 힐 하나.
방패 맛을 봐라. 또 승리했군. 불꽃의 분노가 나를 치유한다. 불꽃이 내게 힘을 준다.
오, 사,
영광이 내 망치를 인도한다.
이 불꽃이 널 정화하리라. 불꽃의 빛이 날 지킨다.
행 하나 하고. 준비.
이 패배는 당연 우리 상처를 치유하리니.
하나 안 돼? 다 점프인가?
된 거임.
네.
이 망치의 힘으로 불꽃이 널 정화하리라.
왼쪽으로 살짝만.
방패 맛을 봐라.
행 하나, 힐 하나.
이 패배는 당연 불꽃의 분노가 나를 치유한다.
음, 진짜 없을 듯?
불꽃이 내게 힘을 준다.
쓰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까보다 피통 큼.
영광이 내 망치를 인도한다.
예.
이 불꽃이 널 정화하리라. 방패 맛을 봐라.
씨발 영혼이 없었어.
일단 안 한다 생각은 할게요.
우리 상처를 치유하리니.
아, 탱자부터
행짤부터.
머페이가 수도원을 성찰해 간 반란군 세력을 뒤틀어 놓았군요.
일 짤, 이 짤,
대체 왜?
행파 해방,
수도원장의 전율, 황제의 의지에 깃든 힘을 설파하고 있어. 하지만 우리를 배신하는 정신 나간 짓이.
해방, 일 짤,
일 짤.
이 짤, 술사 두 번, 하나, 둘, 일 짤. 아, 씨발. 전바자. 너무 먹었네. 이 짤.
괜찮아. 존나 빠름.
천천히. 여기 쿨 아, 아무도 없거든요. 양손 쿨 오프닝 들어가야 되지 않나?
지금은 감.
어, 상관없을 듯? 상관없어, 상관없어.
응.
방백.
핑 찍었고.
방백.
빨리 거.
죽기 죽기 죽기. 예. 죽기. 양손 한번.
양꾼.
술사텔.
술사.
출사.
죽은 신성한 불꽃을 더럽히다니.
죽기.
자, 다음 웨이브가 제 집임
계집.
제집.
콜 할 거고.
어.
히텔.
죽기. 땡 땡겨줄 거임.
행짤. 계집.
지금 제 집?
출사. 죽기.
디. 내려갈게.
탱.
행짤.
땡그럼.
이거 다음에 이거 보겠다.
술사.
술사. 딕.
죽기.
양꾼.
탱.
행. 아, 죽어.
법 생각해야 돼. 너무.
이거 광스턴 좀 다르게 들어가거든? 생각해. 풍파 해방이 좀 늦게 들어갈 거야.
살짝 기다려도 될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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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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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아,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 저게 아니었구나. 아, 저 딸피만 보면 씨발 무서워가지고.
살짝 기다리는 거 어떤데?
응.
나는 바로 가도 되는데.
살짝 좀. 너무 어차피 기다려야 되거든.
시작해.
살짝. 내가 왼쪽 살짝.
제가 해골?
징표 바뀔 수 있다.
제가 해골? 바뀐 거 해골, 바뀐 거 해골.
삼, 이, 일.
무징 양꾼 힐러.
일짤. 술사 두 번 먼저. 하나,
아씨.
둘, 하고 드루.
이런 거.
하나, 둘, 하고 일짤.
알았어.
풍파 해방. 풍파 해방.
대마지.
지금
목검 있으면 줘.
어, 빠짐.
뺄 생각.
네. 여섯 시로 뺄게. 아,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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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네.
흑석에 물약 있나?
아니.
죽어.
윤회 있어. 윤회 다 보고 일어나.
윤회 빨리 하자.
터지고 일어나.
끝나고 일어나야 돼. 한쪽 배제하고,
여기 반, 똥처럼 반대.
짤 좀.
술사.
오케이, 술사.
음. 죽기. 양꾼이에요. 땡길 거예요.
방금 보고 술사.
술사. 죽기.
안 겹친다, 처음에.
죽기. 죽기.
겹친다. 겐생기.
삼, 이, 일.
예정. 술사.
어, 이거 못한 거 죄송. 술사, 술사. 죽기. 죽기. 그럼 양꾼? 그 매주 풀려요.
써.
배제해놨음.
겐생기 한 번 더.
살짝 거기서 멀 빠져야 돼.
겐생기.
죽기, 죽기, 죽기.
죄송.
아, 괜찮겠지?
죽기 짤.
네.
피씨 순서.
아직.
이번에 비단 쓸 듯.
아직.
아직 한참 남았긴.
이번에 광nem까지 다 보고 할 거야.
나 쿨 와있다.
확인.
맞춰놓은 거.
이거 밀어보자 이제. 불 켜고.
이거 빛까지 봐, 빛까지 봐, 빛까지 봐, 빛까지 봐.
개생기 개생기.
이, 일.
자, 준비. 술사 천,
고 지금 지금 지금.
지금 던진 거.
그, 그거부터.
선포?
선폭하고,
한폭 한 거. 대파.
네, 파이프.
오.
아, 죄송, 죄송, 죄송.
재, 재정배, 재정배, 재정배.
다시, 다시, 다시 하는 중, 하는 중, 하는 중, 예, 하는 중, 하는 중, 어, 하는 중.
다 풀 거야. 양꾼 짤.
확인.
아, 저거 안 풀어진다.
아, 저거 지랄이야. 어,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올라갈 때 짤 한번 보고 가면 되거든. 이거 겹친 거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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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겹친 거다.
짤 받고.
두 반. 일로 올라가.
죽기, 죽기, 죽기. 한번 땡기.
버려. 죽기 짤. 이거 보호막 까야 돼.
죽기 짤, 죽기 짤.
보호막 까야 돼. 술사 짤.
반대편으로 오는 거 생각하고.
매직 생각, 오는 거 매직 생각. 죽기 받고.
죽기 짤.
짤 한번, 짤 아무나.
양꾼 짤
냄드, 냄드 짤, 냄드 짤.
짤짤짤짤짤. 이거 한 번 더 와. 생각해 이거. 죽손 하고 죽기 짤.
짤, 짤,
죽기 짤, 죽기 짤, 죽기 짤.
탱 짤, 도방 같거든.
탱짤.
처음에 겐생기. 약간 도망가야 돼. 약간 도망가야 돼.
정화 조심.
술사.
내가 못 죽기.
죽기, 죽기. 다음 죽기.
탱거다.
탱.
땡.
술사.
화염고 파킹해.
술사.
파킹 해놓음, 파킹 해놓음.
어, 저기다 이거 근데.
어, 양권 한번, 양권 한번, 양권 한번.
어.
네.
파킹 다시 해. 덧 위치로.
이번엔 비단.
탱짤, 탱짤, 탱짤.
탱짤.
술사 짤.
풀었어요. 더 걸려있고.
탱 풀고. 아직 안 돼.
삼억이네. 좀 이따 해도 돼요.
이번에도 겹친다.
영혼이동이랑 겐생기 없는 사람 있나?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아마 될 수도 있어. 땡길 준비. 어그로 잡아놨다.
어.
어, 맞으네.
땡겨.
이발.
땡겨.
안 겹친다.
죽기 짤.
오케이. 아, 죄송해요. 나 똑같이 깔았거든?
양꾼 짤 뺄게. 괜찮아. 양꾼 짤. 술사 짤. 술사 짤.
음.
죽기 짤.
죽기.
이번 아무것도 없거든.
돼지곰.
겹치는데.
내가 한번 스턴.
이겨 그냥.
탱짤.
이겨 그냥.
이거. 아, 이거 내가 한 명 죽여가지고.
너무 아쉽네.
아, 조금 아쉽네.
아, 그래.
아우! 잘했다, 그래도.
그냥 이 분 반이면은,
아,
다
아, 너무 아깝다, 이거.
아.
아.
아, 씨발, 월드 일 등을 못 찍네.
아, 근데 졸업 직전이었네. 아, 까비.
우리의 믿음을 파멸로 이끌 일은 없을 거야.
안 죽었으면 삼 분인가?
아, 잘했는데, 진짜 아깝다.
안 죽었으면은.